99번에 일단 99번 봐. 파란색 5개, 노란색 3개 있고 3명이 돌아가면서 하는 거지. 근데 노란 공을 꺼내는 사람이 이기는데 아영이가 이겨야 된대. 그럼 아영이가 여기 1위가 누구야? 유미. 그 다음에 아영이, 현지, 유미, 아영이, 현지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은 노란색을 꺼내야지 이기는 거라니까? 그러면은 아영이가 여기에서 노란 공을 꺼내면 끝나는 거지.
네.
그 다음에 여기 유미, 아연이, 현지. 그럼 아연이가 어디서 꺼낼 수가 있어? 5회에서 꺼낼 수도 있지.
네.
자기 순서에 노란색을 꺼내면 끝나는 거니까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.
아,
그러면은 이 첫 번째 아영이가 두 번째 꺼내는 확률은 뭐야 그러면? 1회에서 몇 개 중에 몇 개 뽑아야 돼?
8개 중에
8개.
8개 중에.
3개.
그러니까 얘는 노란색이 아닌 걸 뽑아야지.
아, 다시.
근데 다시 넣지 않는다니까 7개 아니에요.
8개 중에 5개.
아니, 처음에 봐봐. 내가 노란색 아닌 걸 뽑고 여기 노란색을 뽑아야 되지.
아,
얘는 아닌 거, 아닌 거, 아닌 거, 아닌 거 뽑다가 여기서 노란색을 뽑아야 되지.
아, 아.
이렇게 되는 거야. OX로 굳이 하자면. 그러면은 노란색이 아닌 걸 뽑는 게 뭐야? 8분의.
8분의 5.
그 다음에 다시 넣어, 안 넣어?
안 넣는데요.
안 나와요.
다시 안 넣으니까 몇 개?
7분의 3이요.
7분의. 이거는 8분의 5,
5, 7분의
7분의 4.
4,
4,
6분의 3.
3.
6분의 3, 5분의 2.
5분의 2.
그리고 노란색 뽑아야 돼.
4분의 3.
그러니까 OX나 글씨나 요 정도는 정리해야 얘네가 나온 애들을 어떻게 해?
아.
더하겠지. 그러니까 이 OX를 먼저 해야 된다니까.
이렇게 하는 거구나.
그 회차에 따라서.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걸 듣고 글씨 다시 읽어봐. 그래서 이게 그 말인지 알아야 그 다음에 이거 흉내라도 낼 수 있어요. 다시 이해하라고 좀 더.
이해 중이었어요.